어느 정도 잡히면 그 잡힐 때 완성까지 해야 되는데, 제가 지금까지 이런 말씀을 수업 시간에 누누이 드려도 중간에 포기하고 가시는 분이 80% 이상이에요. 제가 10년 했잖아요. 포기하고 가시는 분이 10년 이상. 문제는 어디에 있냐면 얘한테 있는 거예요. 제가 이제 크게 기술적 분석, 기본적 분석 두 가지로 주식을 하시면 됩니다. 이래 항상 말씀합니다. 기본적 분석은 제일 중요한 이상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시장 이해, 이게 공부로 하지 않으면 떨어집니다. 저희 집에 있는 집사람도 저한테 주식을 한 6개월 미만 청담 교육장에 나와서 배웠었습니다. 근데 지금 안 나옵니다. 왜냐하면 디스크.